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백이십칠 면쯤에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가 일어나 따라하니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목을 놓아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더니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가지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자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오월의 첫날입니다. 이렇게 함께 월삭기도회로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앞뒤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만남에서 만남으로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삭개오입니다. 아, 삭개오는 이름값을 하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성경은, 어, 성경을 기록한 누가는 그를 단순히 삭개오라 부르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라 소개합니다. 마치 누가는 그의 이름과 그의 삶 사이에 분명히 차이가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삭개오라는 이름의 뜻 아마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순결한 자, 의로운 자, 깨끗한 자, 이게 삭개오의 이름의 뜻입니다. 하지만 그 이름의 뜻과는 정반대의 삶을 그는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시각으로 보았을 때 가장 불결한, 정말 싫은 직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세리입니다. 그 중에서 삭개오는 세리장입니다. 당시 세리는 단순한 세금 징수원이 아니라 로마의 앞잡이, 어찌 보면 부역자로 여겼습니다. 유대인의 땅에서 로마 황제의 명령을 대신 집행하는 자였고 동족의 피, 그들의 땅, 그것을 착취한 것을 로마에 상납하는 자였습니다. 더구나 삭개오는 여리고라는 상업도시의 중심에서 아주 활동했던 세리장입니다. 여리고가 어떤 곳이었냐면 무역과 교통의 요지입니다. 향료와 상품이 몰려들었던 아주 번화한 도시입니다. 경제가 움직이는 곳엔 늘 권력과 부패가 뒤따르듯 그도 부당한 이익을 챙기는 데에 물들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성경은 그를 가리켜 오늘 이 절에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부자라 이야기합니다. 이게 단지 돈이 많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 재물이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지를 암시해주는 말씀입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모은 부입니다. 아마도 사람들은 그의 이름을 들을 때마다 혀를 차며 말했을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야, 의로운 자라는 자란 이름을 가진 자가 저렇게 살아가다니, 저 지경이 되었다니. 아마도 그 이름은 조롱의 대상이 되었고 그의 삶은 멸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의로움을 말하지만 그의 삶은 죄악된 삶으로 가득했다는 겁니다. 이름만 있고 삶은 없었던 그의 삶. 정체성은 있는데 실제는 없고 기대는 있지만 현실은 실패한 삶을 살았던 인물이 삭개오입니다. 공동체 안에서도 그는 이름값을 하지 못했던 자였고 가정 안에서는 어땠을까요? 더욱이 신앙의 본이 되기 어려운 존재였음은 분명합니다. 혹시 혹여나 가정을 꾸리고 있었다 해도 그는 자녀 앞에 당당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랑받기보다는 미움받는 가장, 신뢰보다는 조롱받는 아버지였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본문은 그러한 이름값을 못하던 인생이 예수님을 만나 어떻게 새로워졌는지를 보여줍니다. 그의 인생은 단지 예수님을 보다가 변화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를 보시고 불러주셨을 때 회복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 섭리이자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여리고를 지나가시며 수많은 군중 가운데서도 나무 위에 숨어있던 한 인생, 외면당했던 한 사람, 가정 안에서 실패했던 아버지, 정체성의 혼란 속에 살아왔던 방황하던 삭개오라는 이름을 부르십니다. 오늘 오 절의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단지 그의 인생만 만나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의 집, 그의 가정, 그의 자녀, 삶의 자리에 찾아오십니다. 그 만남은 개인의 만남에서 시작되었지만 곧 가정의 회복으로 이어진 것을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월의 첫날입니다. 새로운 첫 달, 새로운 달의 첫 걸음을 예배로 시작하는 월삭 기도회입니다. 이 시간 우리는 가정의 달을 맞아 예수님께서 한 인생을 만나 주심으로 그 가정 전체를 향한 구원의 역사를 어떻게 이루시는지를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가정은 그냥 그저 혈연으로 이어지는 공간이 분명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자리이고 예수님의 구원이 임하는 그 자리입니다. 삭개오의 가정처럼 우리가 실패했다고 느끼는 그 자리에도, 이름값을 하지 못했던 그 삶에도 예수님은 동일하게 찾아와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시간 그 놀라운 만남을 통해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임하였도다. 삭개오 한 사람의 회심은 개인의 변화에 그치지 않습니다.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문이 열리는 순간이고, 예수님은 늘 한 사람을 부르시지만 결코 그 사람만을 바라보지 않으십니다. 그 부르심은 그 가정, 그 다음 세대, 그의 관계 전체를 향한 회복의 시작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통해 우리의 가정에도 그 부르심이 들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첫째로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말씀은 한 사람의 놀라운 만남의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삭개오, 겉으로 보기엔 모든 것을 가진 자처럼 보이지만 그 마음 깊은 곳에는 사람들과의 단절된 외로움과 깊은 상처가 켜켜이 쌓여 있었습니다. 삭개오는 여리고라는 도시에서 세리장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앞서 얘기한 대로 세리들을, 세리장이니까 세리들을 관리하고 로마의 세금을 상납하는 책임자입니다. 어찌 보면 세리로서는 최고의 자리입니다. 돈은 많이 벌었지만 사람들로부터는 철저히 소외된 존재, 부자였지만 재정적인 여유를 넘어 그러나 부정한, 부정하게 착취한 그런 삶을 살았던 그였습니다. 사람들 눈에는 정말 아니꼽게 흔히 정말 너무나도 싫은 삶을 살았던 그였습니다. 이름값을 하지 못했던 인생, 오히려 조롱거리가 된 그였습니다. 그러던 중 삭개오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습니다. 세리와 죄인의 친구, 그렇게 알려진 나사렛 예수. 삭개오에게 그 소문은 마음 한켠에 깊은 그리움을 자극했을 것입니다. 그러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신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망설임 없이 거리로 나갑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장벽 앞에 그는 다시 좌절합니다. 키가 작다 라는 이 말은 단순한 신체적 묘사가 아닙니다. 유대 사회에서 신체적 결함은 때로는 사회적인 약자, 무시받는 자의 상징이 되곤 했습니다. 그는 단지 작은 자가 아니라 공동체에서 철저히 배제되었던 사회적인 약자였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가 물러서지 않지요. 수치를 무릅쓰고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갑니다. 이 나무는 우리 아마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잎이 무성해서 잘 보이지 않는 은신처가 되지만 동시에 아이들이나 올라가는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세리장 삭개오가 그 위에 오른다는 것은 어찌 보면 그가 가진 자존심을 내려놓는 겁니다. 이 순간 삭개오는 단순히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그 이면에 자신을 낮추는 간절함이 그 안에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자, 예수님은 삭개오가 있는 그곳까지 오셔서 그 이름을 부르십니다. 야, 삭개오야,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거하겠다 이야기입니다. 이 짧은 문장이지만 복음의 핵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서둘러 내려오라는 그 명령 안에는 그 예수님의 그 부르심, 지체하지 않는 그 부르심, 응답해야 될 은혜의 부르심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라는 그 단어는 누가복음에서 반복되는 구원의 현재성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구원은 내일이 아니라 바로 오늘 임한다는 것을 일러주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유하겠다 말합니다. 유하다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하룻밤 머문다는 의미가 아니지요. 관계를 맺고 친교한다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유대인의 문화에서 누군가의 집에 들어가 함께 식사한다는 것, 그 사람을 친구로 생각하는 겁니다.
공동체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주는 겁니다. 삭개오는 그 누구에게도 진정한 친구라 불린 적이 없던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친구로 불러주십니다. 삭개오는 놀라움과 기쁨 속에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오늘 육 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하죠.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얼마나 기쁜지. 더 나아가서는 신약에서 복음에 응답한 자의 기쁨을 상징할 때 바로 이 단어를 씁니다. 즐거워하다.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가는 모습을 조금 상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사람들의 조롱을 무릅쓰고 그 누구보다 당당하게 가장 앞장서서 예수님을 안내했을 것입니다. 그 삭개오의 모습은 인격적인 만남이 어떻게 사람을 바꿔놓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삭개오가 만난 예수님은 단지 어떤 교리나 신념이 아니라 그를 알아주시고 그 이름을 불러주시며 그 마음 깊은 곳까지 찾아와 주셨던 인격적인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은 우리의 자존심을 무너뜨리지만 동시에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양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 삭개오와 같은 열망, 갈망이 있어야 합니다. 나의 체면, 나의 자존심 내려놓고 나무 위라도 올라가 예수님을 보기 원하는 그 마음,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의 음성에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그때 우리 안에 치유가 일어나고 참된 기쁨과 즐거움이 회복된다는 것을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사랑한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들이 나를 만날 것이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가정의 달에 우리의 가정이 그 인격적인 예수님을 다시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만남이야말로 우리 가정을 살리는 길이고 내 자녀를 변화시키는 길이며 관계를 회복하는 길임을 우리는 믿, 믿습니다. 신앙은 결국 인격적인 주님과의 만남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잊지 않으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만남이 변화로 이어져야 합니다. 자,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지, 만난 뒤에 단지 감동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시선, 그 부르심 속에서 나, 내 자신이 진정한 인격체로 얼마나 소중한 존재로 받아들여졌는지를 느꼈습니다. 누구도 그를 사람 대 사람으로 대하지 않았던 그 인생 속에 예수님이 따뜻하게 다가오셨고 그 만남은 삭개오 안에 내면의 그 깊은 그 상처와 아픔을 치유해 주시고 회개로 이끌어 주시며 놀라운 결단을 만들어 주십니다. 자, 삭개오가 자발적으로 말합니다. 팔 절에 보니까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습니다. 예수님과의 만남 이후에 즉각적으로 자신의 삶의 방향을 돌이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지요. 당시 유대 랍비 전통에서는 전체 재산의 이십 퍼센트를 자선으로 내는 것 매우 관대하게 여겼습니다. 자, 근데 삭개오가 절반을 내놓겠다고 고백합니다. 단순한 기부나 종교적인 의무가 아니지요. 은혜에 감격한 자의 헌신과 철저한 회개의 표현입니다. 더 나아가 네 갑절이나 갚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에 나오는 내가 도둑질한 것에 대한 보상의 규례보다 더 철저한 보상입니다. 율법의 요구를 넘어 은혜에 감동한 자의 삶의 열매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모습을 보시고 선언하시죠. 구 절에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 삭개오의 삶 가운데 진정한 구원의 사건이 성취됐음을 볼 수 있습니다. 단지 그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은혜가 그의 삶을 통째로 새롭게 변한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표현, 혈통적 유대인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반응한 자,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회복되었음을 선포해주는 말씀입니다. 그가 세리였다는 신분은 이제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더 이상 과거의 삭개오가 아니라 구원받은 새 사람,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었음을 이야기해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웁니다. 진정한 구원은 회개 없는 감정이 아니고 변화 없는 고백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면 반드시 그에 따르는 회개, 돌이킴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결단의 열매가 나타나야 됩니다. 변화된 삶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의 열매이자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도 삭개오와 다를 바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근데 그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셨고 그 사랑이 우리를 감싸 주셨죠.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옛 자아를 벗어버리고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돌아서야 되는 것이고, 내 것을 위하여, 위하여 살던 인생에서 주님을 위하여 사는 삶으로 바뀌어져야 합니다. 십자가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은 단지 우리의 과거를 용서할 뿐만이 아니라 미래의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반드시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은혜는 늘 증거를 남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도 그 은혜의 증거가 가득하기, 주님과의 만남이 말에 그치지 않고 행동과 결단으로 구체적인 변화의 삶으로 열매 맺어, 열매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그 변화는 가정 안에서부터 시작돼야 된다는 것이죠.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부모는 자녀를, 자녀는 부모를. 말투 하나, 시선 하나, 태도 하나가 달라지기 시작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이고, 주님의 은혜는 반드시 가정의 질서를 회복시키고 깨진 관계를 새롭게 하며 사랑과 존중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주님을 만난 그 변화가 삶으로, 가정으로, 더 나아가서는 이웃으로 흘러넘치기를, 여러분의 가정이 은혜의 증거가 되기를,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는 삶으로 예수님을 전해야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삭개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도다. 그리고 곧이어 자신의 사명을 선포하시죠. 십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로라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은 누가복음 전체의 주제이기도 하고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본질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의롭다 여긴 자들을 위해 오신 게 아니라는 것이죠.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긍휼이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들의 고백하는 자를 위해 오셨다는 겁니다. 삭개오의 구원은 어느 날의 우연 사건이 결코 아닙니다. 그가 돌무화과 나무에 오르기 전부터 하나님은 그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셨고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그 길을 지나가셨습니다. 우리가 보기엔 짧은 만남 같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의 구원을 준비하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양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한 사람을 위해 한 가정의 구원에 이르도록 조용히 그리고 분명하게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 우리는 바로 그 구원의 입은 은혜를 입은 자들임을 잊지 않고 그 은혜는 단지 내 안에 간직하고 끝나서는 안 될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 은혜를 가장 가까운 이들에게 삶으로 흘려보내야 할 때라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통해 잃어버린 자를 분명히 찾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응답해야 될까? 삭개오가 기권히 재산을 내어놓고 이웃에게 갚은 것처럼 우리도 움켜쥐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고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신 삶을 택해야만 합니다. 그 시작이 우리의 가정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고, 우리의 태도, 평소의 말투, 섬김 속에 예수님의 향기가 드러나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만난 자는 가정의, 가정의 모든 것들이 변화되고 이웃의 마음을 열게 하며 세상 속에서 따뜻한 빛을 비추는 사람으로 살아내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던 그 순간, 그날 그 은혜의 감격을 다시 붙들어야 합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이 음성은 오늘 우리에게도 들려주십니다. 그 부르심 앞에 겸손히 내려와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늘 나의 구세주, 나의 아버지로 붙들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삶으로, 사랑으로, 변화된 모습으로 가장 가까운 가족과 이웃에게 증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을 향해, 우리의 삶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오늘 구원이 너의 집에 이르렀도다. 오늘 이 음성을 들으시는, 또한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의 말씀 앞에 부르시고 예수를 만난 삭개오의 말씀을 통해 구원의 은혜를 다시금 깊이 새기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도 삭개오처럼 그 음성에 응답하게 하시고 주님을 늘 기쁜 마음으로 섬기고 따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가까운 가족 안에서, 그리고 이웃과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통로로 쓰임받게 하시고, 우리의 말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이달이 되게 하여 주시며 그로 인해 우리의 가정마다 구원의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